곳에 건설이 될 예정입니다. 411가구 다이아몬드 head view가 보이기는 힘드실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추후 개법을 해서 고층 건물 허가가 난다면 제가 구매한 이유는 바로 에어비앤비는 인기가 있던 유닛, 단점이라면 장점은 알로하 하와이 공인중개사 브로커 민용입니다. 오늘은 2026년 완공을 겨냥한 초호화 울트라 럭셔리 콘도 알리아에 대한 소개를 할게요. 개발자는 하와이의 독보적인 로컬 회사인 코바야시입니다. 코바야시는 부동산 개발 회사로 하와이에서는 누구나 알아주는 회사지만 한국 분들한테는 꽤나 생소할 수도 있는데요. 하지만 코바야시가 개발한 콘도 이름을 말씀드리면 어디서 들어봤다는 기분이 드는 콘도가 몇 있어요. 대표적으로 한국의 유명 MMA 파이터 가족이 거주하는 곳으로 유명한 파크레인 2016년에 완공하였고 2023년 1월 기준 200만 달러대부터 1000만 달러대까지 다양한 가격대의 매물이 있어요. 또 한국의 유명 배우가 세컨 홈으로 구매하신 콘도 호쿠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2006년에 완공해서 2023년 1월 기준 200만 대에서 700만 대까지 다양하죠. 옛날 판매 가격은 평균 70만 대였죠. 두 곳 모두 하와이에서는 가격 상승이 가장 컸던 콘도들입니다. 그 외에도 다운타운의 캐피톨 플레이스, 원 알라모아나도 코바야시 콘도죠. 위치는 카카아코인데요. 이해를 돕기 위해 말씀드리자면 카카아코를 절반으로 접었을 때 동쪽에 전부는 아니지만 주로 워드 빌리지가 있고 서쪽에는 솔트 아월 카카아코 지역이 있는데요. 알리아는 솔트의 시작점, 워드 빌리지의 끝이 만나는 곳에 건설이 될 예정입니다. 옛날에 비다라는 콘도를 건설할 예정이었는데 그때 파크레인 건설에 모든 자금을 쏟느라 코바야시가 비다를 캔슬을 한 적이 있었죠. 중도금은 모두 바이어들에게 돌려줬습니다. 이제는 워드 빌리지도 개발이 많이 되었고 솔트 아월 카카아코도 어느 정도 개발이 다 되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이 지역이 개발의 준비가 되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외관을 보실게요. 가장 큰 특징으로는 전기를 절약하기 위해서 디자인된 외관입니다. 일반적으로 전면 유리로 디자인된 건물들은 하와이의 태양열이 전부 유리를 통해 집 안으로 흡수가 되어서 에어컨을 항시 틀었어야 하죠. 이를 좀 더 개선하기 위해 동쪽 방면에는 라나이 발코니를 장착해서 태양열이 유닛 안으로 바로 들어오기 전에 한번 열기를 여과시키는 장치가 됩니다. 또한 정교하게 디자인이 되어서 통풍을 최대화하여 말 그대로 살기 편한 콘도, 주민들의 입장에서 만들어진 콘도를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죠. 특징은 이제 코바야시 그룹은 가족 기업인데 이 가족들은 본인들이 개발한 콘도에 거주를 합니다. 현재는 파크레인에 거주하고 계시죠. 저 역시 이번에 Friends and Family로 분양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좀 더 소개해드리고 싶네요. 알리아의 총 유닛의 수는 411가구, one bed 114가구, two bed 271가구, 3 bed 26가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층고는 21층을 기준으로 20층까지는 274cm의 층고, 21층부터 39층까지는 290cm의 높은 층고로 변형이 됩니다. 자, 이제 view는 어떨까요? View는 ocean view, 도시 view 쪽으로 크게 나눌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동남쪽에는 바다, 다이아몬드 헤드, 북서쪽에는 도시와 산 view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서쪽에서도 바다가 살짝 보일 수는 있습니다. 그래도 오픈된 ocean view는 남동쪽에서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곳의 가격이 훨씬 더 많이 비쌉니다. 알리아는 약 4,300평대의 대지에 타워가 건설되기 때문에 동쪽으로 빌딩을 기울게 해서 좀 더 ocean view를 최대로 볼 수 있게끔 디자인되었고요. 그래서 이 동쪽 기준으로 바다 view가 더 훨씬 잘 보이게끔 디자인을 하였죠. 단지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워드 빌리지의 플랜을 보시면 추후 칼라의 서쪽으로 미래의 콘도가 또 개발 예정이기 때문에 제가 표시한 이 절반부터는 다이아몬드 헤드 view가 보이기는 힘드실 것 같습니다. 다이아몬드 헤드 view를 꼭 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그 점을 주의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floor plan, 도면도. 동쪽은 라나이 발코니가 장착이 되어 있고 서쪽 방향은 라나이가 없습니다. 라나이가 필수인 분들은 동쪽 유닛들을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라나이 대신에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는 것을 찾는 분들은 상대적으로 낮은 가격 서쪽 유닛들을 주의 깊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6층의 유닛은 다른 유닛들보다 라나이가 조금 더 크지만 공용시설이 있어서 생활 소음에 조금 더 노출될 수 있겠습니다. 타워는 6층부터 39층까지 있습니다.
가전제품은 보시, 세탁기, 보시, 식기세척기를 제외하면 게그나우, 독일 럭셔리 제품으로 구비됩니다. 게그나우는 나루타워 이후로 본 적이 저희가 없는데 레인지의 특징으로는 천장에 달린 배기 후드가 아니라 아래에서부터 위로 튀어나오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그러니 층고가 좀 더 오픈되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레인지가 아일랜드에 달려있는 플로어 플랜이 많죠. 요리를 하면서 바다 view를 보실 수 있게끔 그렇게 디자인된 유닛들이 많습니다. 거실 바닥은 두차투, 유러피안, 오크, 나무 바닥, UV 코팅이 되어 있는 고급 제품이고요. 굉장히 두껍습니다. 또 아셔야 할 것은 알리아는 라나이 위치에 따라서 짝수층, 홀수층에 따라서 라나이, 발코니의 위치가 변합니다. 짝수층에는 라나이가 거실에 구비가 되어 있고요. 홀수층에는 master, primary bed 바깥쪽에 구비가 됩니다. 그러니 당연히 짝수층의 사이즈가 좀 더 커지겠죠. 동쪽 그리고 코너에만 라나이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서쪽의 유닛들한테는 라나이가 없습니다. 이곳의 큰 특징은 넓은 길이, 길이가 넓기 때문에 특히 powder room이라든지 den, home office나 창고로 쓸 수 있는 공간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특히 길이가 길어지게 되면 더 사이즈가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자, 샘플로 몇 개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가격과 평수. 럭셔리 콘도의 방 한 개가 88만부터 시작하는 것은 투자자들에게는 아주 큰 메리트입니다. 카카아코, 알라모아나 신축 기준으로 요새 방 한 개가 80만을 벌써 돌파했잖아요. 원 알라모아나의 기준도 방 한 개 이제 밀리언 가까이 하고요. 다이아몬드 헤드가 보이는 one bedroom 최고 분양가는 185만 달러입니다. 서쪽의 10호와 비교했을 때 사이즈는 약 8평 차이로 view의 유무에 따라서 가격이 100만 달러까지 차이가 날 수 있다는 점 주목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3905호 one bed는 가장 저렴한 two bedroom 가격보다 더 높은 가격입니다. 3bed에 주목할 점은 사이즈가 83평까지 가능하지만 가격은 6 밀리언이 되지 않습니다. 이 점도 주목할 점 중에 하나겠습니다. 이때는 이제 생각을 하셔야죠. 내가 투자자로서 접근할 것인지 거주자로서 접근을 할 것인지. 자, 이제 백화점까지 위치.
알라모아나 백화점까지 도보로는 약 20분, 차로는 약 3분, 한인마트인 H마트까지는 차로는 2분, 도보로는 약 10분 내외에 있습니다. 카카아코를 절반으로 크게 접었을 때 오른쪽에는 동쪽 워드빌리지, 왼쪽은 솔트, 아월 카카아코, 서쪽으로 크게 나누어 볼 수는 있죠. 알리아는 워드빌리지와 솔트 경계선에 위치하고 있어서 워드빌리지의 고급스러움, 솔트의 자유로움을 둘 다 편리하게 경험할 수 있는 최적의 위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미래 개발 예정인 칼리우는 식료품점과 계약을 하고 있는 중이라고 하네요. 알리아로부터는 건물 하나 사이이기 때문에 커다란 메리트가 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주변 환경을 좀 더 살펴볼게요. 주변에는 farmers market, 상가, 공원들과 함께 개발이 될 예정입니다. 주변 환경과 같이 개발이 된다는 점은 아주 큰 메리트인데요. 대표적인 예로 워터마크를 보시면 알 수 있어요. 워터마크 자체는 굉장히 럭셔리한 콘도죠. 하지만 주변 개발이 같이 따라와 주지 못해서 과소평가되고 있는 콘도 중 한 곳입니다. 가격 상승적인 면에서도 단체 개발 즉 마스터 플랜이 중요한 이유가 바로 이 점입니다. 이 표시한 앞에 있는 부지들은 6층 이상의 높이의 건물을 지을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혹시라도 추후 개법을 해서 고층 건물 허가가 난다면 이 기나긴 또 기나긴 법정 싸움이 될 수 있겠죠. 빌 41처럼요. 또 오하라는 지역은 하와이 원주민들의 복지를 위한 지역 사회 프로그램 및 자금 지원을 관리하는 곳입니다. BP 비숍은 5명의 신탁 통치자들에게 관리되는 약 200억 달러의 이상의 자산을 가진 신탁기관 및 자선 단체입니다. 자, 제가 구매한 이유는 바로 이 공용시설인데요. 공용시설은 1층과 6층 두 곳으로 411가구를 위해서 이렇게까지 다양한 공용시설이 있다는 점이 저한테는 크게 와닿았고요. 농구장, 볼링장이 있는 콘도는 호놀룰루 파크 플레이스 이후로 처음 있는 일이죠. 희소성도 있고 6층의 주민들을 위한 잔디밭. 이 사이즈가 파크레인의 그레이트 라운 잔디밭보다 2배, 약 2배 이상 큰 사이즈입니다. 4,300평 위에 대지에 짓다 보니 역시 다양한 공용시설을 지을 수 있죠. 이것도 파크레인에서 아이디어를 따와서 만든 라운지입니다. 이 코바야시는 호코와 파크레인의 경험을 모두 살려서 이 알리아 콘도에 반영했다는 점이 매우 기대되는 핵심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참고로 코바야시 가족들은 자신들이 개발한 콘도에는 모두 살아보는 전통을 가지고 있어요. 관리비는 평방피트당 $1.20로 예상합니다. 케이블, 인터넷, 공용시설 비용이 포함됩니다. 자, 이제 현재 상황은 초반 Friends and Family, 그러니까 VIP 판매 유닛의 50%가 지금 현재 거래 중입니다. 1월 28일 2023년 기준으로 30일 owner occupant 판매가 시작됩니다. 이때는 투자자들은 구매할 수가 없죠. 2023년 2월 7일까지 거주자들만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 후 모든 분들에게 자유로운 구매권이 주어집니다. 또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코바야시는 분양 가격을 올리지 않아요. 그래서 이 가격은 똑같이 VIP가 받은 가격 그대로 분양을 받을 수 있습니다. 코바야시는 가족 중심의 로컬 회사이다 보니 VIP든 거주자든 모든 사람들에게 공평한 가격으로 판매합니다. 자, 이제 렌트. 렌트는 어떨까요? 최소 180일 기준입니다. 에어비앤비는 하실 수 없어요. 에어비앤비 한 달 살기는 하실 수 없습니다. 현재 법 기준으로. 자, 이제 pay plan. Pay는 어떻게 될까요? 빌딩의 60%가 판매가 되면 초반 5% 30일 동안 취소가 가능합니다. 30일째 5%, 또 30일째 5%, 30일째 5% 해서 모두 총 20% hold 후에 나머지는 완공 전 스케줄표에 따라서 완납을 하게 됩니다. 60%가 팔리기 전에 계약을 하시는 분들은 초반에 5%, 30일 취소 가능, 그리고 9월 1일 날 15%를 hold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가장 인기가 있던 유닛 어디가 있을까요? 가장 인기가 있던 유닛은 바로 뉴코입니다. Walk-in 샤워, tub이 있고 double sink, 가격 대비 넓은 길이의 거실, 그리고 낮은 가격 등이 플러스 요원이었고요. 뭐 가장 중요한 건 역시 가격이죠. 가격이 낮았어요. View는 ocean view가 살짝 보일 수 있지만 도시 view를 바라보고 있다고 하는 것이 정확한 표현 같습니다. 뒤쪽으로 건물 플랜이 온다는 사실 잊지 마시고요. 단점이라면 워드 빌리지의 콘도들보다 조금 더 어수선한 ocean view가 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파크레인도 view가 그렇게 좋지 않았거든요. 않았거든요가 아니라 않거든요. 단지 공용시설의 그런 웅장한 인테리어, 뭐 친절한 스태프, 편리함. 그래서 지금의 파크레인의 가격이 두세 배 뛰었던 이유 중에 하나죠. 자, 이제 또 다른 단점이라면 잘 단점일지 모르겠지만 reserve housing이 또 들어갑니다. 이것은 하와이 거주자, 영주권자, 시민권자를 상대로 청약, 당첨권을 준다는 의미인데요. 타워 39층짜리 건물이 아니라 podium, 따로 podium, 단층, 빌딩을 따로 지어서 그곳으로 입주를 하게 됩니다. 관리비를 내면 공용시설을 같이 쓸 수 있는 그런 조건을 논의 중입니다. 이 중소득의 조건은 현재 1인 기준 1인 가구였을 때 1년의 수입이 약 12만 달러 미만. 정확히는 이제 2023년 기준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정확한 금액은 아닙니다. 그래서 한국에 계시는 분들은 환율로 치면 1인 가족이 1억 4천을 버는데 서민이라고 할 수 있을까라고 이런 질문을 하실 수 있겠습니다. 장점은 워드빌리지에 비해서 저렴한 가격, 넓은 플로어 플랜, 코바야시의 기술, 그리고 그런 로컬 회사라는 장점, 411가구가 쓰기에도 남고 다양한 웅장한 공용시설, 그리고 가장 마음에 드는 바로 스태프들에 대한 복지가 굉장히 좋을 예정이기 때문에 서비스도 굉장히 좋을 예정입니다. 스태프들이 쉴 수 있는 공간에 이제 콘도 안에 있을 예정이라서 이런 점들이 윈윈이 아닐까요? 주민들도 편하게 살 수 있고 스태프들에게도 좋게 해줄 수 있고요. 호쿠아나 파크레인에 거주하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코바야시 콘도는 일하시는 스태프분들이 정말 친절하죠. 도움도 많이 주시고요. 그래서 저는 벌써 기대가 됩니다. 알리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또 궁금하신 점 있다면 minyonghawaii 연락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Mahalo.